자, 요렇게 어제 저희들이 밤을 주워 왔습니다. 양이 한 요 정도 되네요.
야, 또 붉은 달이네.
이쪽에 심었는가?
이거를 퇴비하고 섞어서 이렇게 했어야 돼.
얘가 그만 좀. 아직 며칠 더 있어야 벌어질 모양이다.
음, 좀 더 있어야 돼.
지금 길가에 여기 그나마 벌어져 가지고 <laughs> 벌어져가 떨어졌는 것만 줘도 엄청 좋겠습니다. 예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서 빠져나갔네. 야, 뭐네. <laughs> 이렇게 하면 밤이 많을까? 여기도 막 수북하게 지금 밤이 엄청 떨어져 있네. 여기도 여기도 예? 어디서 다 떨어졌네. 아직, 아직까지는 벌레가 먹지를 않습니다.
요쪽, 요쪽은 조금 씨알이 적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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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막 탈출했는 게 많습니다. 탈출했는 게. 탈출했는 게 많네. 야, 이건 뭐 하루 종일 좋으면은 한 가마는, 한 가마는 좋을 것 같아. 한 가마. 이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아, 이거는 벌레 먹기 직전입니다. 모르지, 이 안에 또 벌레가 들어가 있는지 몰라. 아, 요런 거는 벌레가, 요런 건 백발백중 벌레가 들어가 있습니다. 원래는 이 나무가 적은데 자리를 잡아가 씨알이 다 적다. 작년에 엄청 컸는데 씨알이.
자, 요렇게 어제 저희들이 밤을 주워 왔습니다. 양이 한 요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조금씩 이렇게 담아 가지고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는 모양입니다. 뭐 잠깐 시간 내에 가가지고 많이 주웠는 택이지.
나눔해야지.
아, 나눔 한답니다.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봉지에 담아가 나눔을 한답니다. 야, 많이 좋았네.
음.
자, 많이 좋았습니다. 요래가 한 번 더 추석 쉬고나 해가지고 한 번 더 가봐야 되겠습니다.